급하게 아침 먹고요.
어제 비 많이 와가지고. 잘했어.
간대! 이게 아침에만 나오는 신선한 그런 건가? 저녁에 못 봤던 것 같은데. 아니 이게 가니까 해 뜨는 거 실화냐? 실시간. 와, 기차를 몇 번 타야 되는 거야? 여보, 여기가 무슨 역이라고?
슈필.
슈빌츠. 슈필츠.
우와, 이거지. 콩만 같잖아.
딴 데 간 줄 알았어. 아하. 투노? 투노 유명했던 것 같은데. 저 녀석은 대단하구만. 스피커 빌려면 어디든 있다. 아씨, 나도 재채기 할 것 같은데? 그거 아까 김밥. 가자. 그 봉지 과자가 얼마라고? 7,000원?
5.2, 5.2 프랑.
7,500원이 넘는 거네? 보자, 보여줘봐. 아니, 홈브랜드는
빨라, 어떡해.
뭐 빠르노?
우와, 진짜 빠른데? 장크트기기보다 빠른데요?
좀 멀미 날 것 같네.
뒤에 봐봐.
간다, 안녕. 오케이, 빨라, 씨.
진짜 빨라. 역, 역.
와우, 다운! 산대요. 한참 더 가야 돼, 저 위에 보면.
와, 케이블카 진짜 많아, 근데.
오주 쌈담매. 재밌겠다. 열레이?
오빠 문 열린다. 머리 좋다.
아, 우리 타고 있는 거 이걸 싣는다고?
어. 우리 안 씻는다.
어, 우리 안 싣노?
구름 속으로.
이제 구름 속으로 들어가 볼게. 내 말 맞지? 이제
진짜 무섭잖아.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너네 달 뒤에 뭐가 있는지 들었어? 달 뒤에 밤양갱이 있대.
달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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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양갱 밤양갱이요.
Glider closed. 이게 글라이더다.
아하.
아하. 우와, 우와, 이거 되게 소 되게 많아.
You can go. And after, yes, in the left.
오, 자동이야.
Here we go, now right.
아하.
And one, please, you first. In the right side, you have the showers. The right side, yes. Left side for the women's, right side for the men's. Okay?
오케이.
Good. And now the lockers is here.
아, 저 안에서?
Here you just need to put a coin of 2 francs, roll and take out.
아하.
When you put the keys back, it give you your coin back. I go with you until the room. Here we go. Now we can go down here. The room is there. You can choose a nice bed for you. I think today it's only you and you and one more person.
Really?
Yes. Today we only have 12 persons in the total. Yesterday it was full, but today it's only 12 persons for the whole hotel. Yeah. Nice for me also.
Oh yeah.
Not so much work. Where are you from, guys?
South Korea.
South Korea. Yes. I went already almost all the countries in Asia, but not South Korea yet.
Not yet?
So the toilet is there, but not for showers, okay?
오케이.
Here you go. You are the first, so you can choose the better beds for you guys.
아, 아하하.
If the weather is 10 minutes open and 10 minutes close again, you know. Let's see if you are lucky. <laughs>
뭐를 찍으시는 건가요, 이거? 안개가 걷히고 있습니다.
가볼까요?
가보자. 절벽 좀 보이네. 조금 안 보여서 덜 무섭다.
어.
맥주 먹으면서 걸을래?
아니, 그건 좀.
더 불어, 뭐, 후후 불어, 후후. 응? 안개 거쳐라. 차오쇼하오.
하지 마. 아, 국민인데 지금.
자, 짠하자 우리. 자, 우리 우정 편치 말자.
우리 같이 만자.
Just for you a little bit fresh. England today is not so good.
야, 이게 내보다 눈이 좋다.
Was it?
<laughs> 이게 야, 역시.
여러분, 저기 가요. 피르스트 빨리. 전망대 가자 저기. 오빠 저기 가자.
어.
여기 여기 여기.
다 제 덕이죠?
아, 그죠.
<laughs>
너무 좋다.
우와.
와, 하늘 막.
일찍 내려간 사람들은 못 보는 거잖아. 하늘 보러 갔나 우리? 오! 오! <laughs> 어이구야.
우와.
와.
아, 진짜 무서워요. 대박.
역시. 오, 저 하늘 열리고 있어.
감동적이야. 저 전망대도 갔어요.
와, 야, 여보. 아니, 둘이 하늘을 걷는 것 같아. 이야, 이야, 폭포. <laughs> 오, 하늘 점점 거치고 있다. 이야, 이야.
아, 진짜 무섭다.
갱치 지기네!
아, 여기 아시안병. 스팟이.
아니, 정말 많은 나라에서 드라마를 찍었을 거 아니야, 여기서.
어, 그죠. 그러니까 많은 드라마가 여기서 찍었을 텐데.
아니, 이게 타임랩스가 아닌데 타임랩스 같아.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나 다 왔어. 안 뛰고 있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열정, 열정, 열정. <laughs>
와, 이거 진짜 잘 보이면.
절벽. 오.
아니, 오빠가 아까
저 사실 오늘 민망해서 그냥.
A filter, do you know? It's a normal photo, do you know?
And we wondered see the stars at night.
Yeah.
Tonight.
아니면 다 킬까요?
와, 진짜 너무 밝지 않나?
이게 낫죠?
어, 이쁘네. 아, 우리 우정 변치 말자.
다시 해주면 안 돼요?
아, 네네. 모르셨던 것 같은데.
나 알아.
수건의 느낌인가. 아, 이렇게 모았다가 뺍니다.
어떻게 하면 돼요?
개똥벌레.
오케이.
아, 맞다.
왔다가
쫙 펼쳐야 된대.
아유,
제일이라고. <laughs> 아, 진심.
다시 다시 하나 좀 해주세요.
네. 다시.
하나, 둘, 셋.
죄송해요. 이건 제가 잘못했어요.
이렇게 한 게 맞나 근데?
아, 맞아요, 맞아요.
하나,
괜찮지 않아요?
오, 오, 됐다.
그죠?
오.
인스타그램 태그 아, 괜찮으시죠? 저장해서 그냥 드릴게요. 좋아요.
태그 해줘.
아니, 태그 해도 돼요?
네.
오.
우리 요정 면치 말자.